안녕하세요, 루리예요. 오늘은 오랜만에 업데이트 소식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럼 바로 간단하게 업데이트 내용을 살펴볼까요? 첫 번째로는 신규 액션 12종이 추가됐습니다. 바로 전 영상에서 귀여운 액션을 정리했었는데 이렇게 또 12개나 귀여운 액션이 신규로 등장했네요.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액션은 포토타임 10종과 댄스타임 2종인데요. 우선 댄스타임 액션인 루미와 수빈이를 보니 수빈이는 춤을 출 때도 박스를 쓰고 춤을 추고 루미는 어디서 많이 본 춤인 것 같은데 아, 지용이가 광장에서 보였던 춤과 같네요. 아무튼 춤을 귀엽게 추는 이 두 친구와 함께 포토타임으로 등장한 친구들도 살펴보겠습니다. 각자 멋있는 포즈와 자세로 매력을 뿜어내는데요. 근데 예지의 고양이 추추도 사진을 찍는다니까 포즈를 취하네요. 루나와 비밀 연애도 하고 있는 추추는 왠지 보통 고양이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아무튼 그리고 하복 동진이와 유리, 준호, 예슬이의 포토타임은 4명이서 함께 쓰는 우정 액션이라고 합니다. 모이면 더 멋있게 쓸 수 있는 액션인데 저는 하복 준호가 있는데 액션이 귀여워서 혼자 쓰더라도 사고 싶네요. 다음 업데이트 소식은 신규 엠블럼 2종이 추가된다고 합니다. 히어로즈 에피소드 3 노멀에서 팀 전체가 죽지 않고 클리어하면 획득 가능한 네버다이 엠블럼과 로켓보다 날렵하고 강인한 자에게 지급하는 안티미사일 엠블럼 2개가 신규로 등장한다고 하는데요. 그리고 곧 히어로즈 에피소드 3 하드모드가 출시된다고 합니다. 저는 노멀 모드 클리어도 힘든데. 세 번째 업데이트 소식으로는 아이템 연출이 강화된다고 합니다. 이제 30일짜리나 무제한 상품이 나올 때는 7일짜리가 나올 때보다 강화된 이펙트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. 지난번 어썸팩 60개 개봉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왠지 저는 강화된 이펙트를 보기 어려울 것 같은데 기타 업데이트 사항으로는 확률형 아이템 확률이 게임에서도 표기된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업데이트 소식을 간단히 정리해봤는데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안녕!